네, 안녕하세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음성을 잘 분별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6월 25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3장입니다. 통합으로는 355장입니다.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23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찬송가 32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통합으로는 359장입니다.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 주신 그 재능과 능력에 따라서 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또 그 직업으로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그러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그 우리가 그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불일 듯 일으켜 주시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날마다 주를 섬기며 날마다 주를 기리고 주사랑 안에서 정말 날마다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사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을 이루어 가시기를, 그렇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그렇게 우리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기를, 힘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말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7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이번 단락에서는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15절에서는 데살로니가에서의 사역과 베레아에서의 사역을 다룹니다. 바울은 관례대로 회당으로 가서 말씀을 풀어 강론하였고 데살로니가에서 많은 회심자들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성공적인 선교는 많은 유대인들을 자극하였습니다. 결국 바울은 베레아로 이동해서 복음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베레아 사역은 데살로니가에서보다 성공적이었으나 데살로니가로부터 온 적대자들로 인해 바울은 다시 아덴으로 이동해야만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이르러 바울은 자기의 관례대로 회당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번엔 바울이 회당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강론하는지를 보여줍니다. 3절에 보면 뜻을 풀어 증언한다. 그리고 뜻을 풀어 증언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즉 뜻을 풀었고 그 다음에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메시아라라고 선포를 합니다. 뜻을 풀고 증언하고 선포하고, 이게 바울의 방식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있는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가 예수임을 풀어서 증언하고 그 다음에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뜻을 풀다는 헬라어는 활짝 열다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책을 활짝 펼쳤다는 그런 물리적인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지만 바울이 자신의 메시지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하나하나 설명하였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증언하다라는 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앞에 혹은 옆에 놓다라는 뜻을 지닙니다. 무엇인가를 상대방의 눈앞에 가져다 놓고 눈으로 확인하게 하는 행동을 증언하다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뜻을 풀고 증언하다라는 이 말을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 성경책을 펼쳐서 사람들의 눈앞에 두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즉 바울은 자신의 강론을 듣는 사람들의 눈앞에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펼쳐놓았다, 이런 뜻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 자신의 강론이 자신의 세상 이론이나 생각에 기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에 있음을 증명하듯이 강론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무작정 이것은 하나님 말씀이다 믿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풀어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여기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그러니 그러한 그런 라직에 따르면, 논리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메시아다라는 것을 이렇게 이해 가능하게 설명을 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받으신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언약의 성취임을 이렇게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선포했습니다. 바울의 강론은 체계적인 것과 동시에 강력한 영적인 도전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계략 때문에 이제 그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옮겨서 똑같이 회당에서 강론을 합니다. 그리고 베레아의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과 달랐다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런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누가는 기록합니다. 상고하였다라는 것은 상세히 연구하면서 따져 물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울이 틀렸나 실수하지 않았나 검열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을 꼼꼼하고 상세하게 연구하고 질문하는 자세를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발적인 말씀 연구가 신앙 형성에 아주 적극적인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베레아에서의 선교는 이렇게 자발적으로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묵상하고 연구했던 것이 그들의 믿음이 더 성장하고 더 깊어지는 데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진리에 대한 열정이 말씀을 향한 열린 자세를 갖고 생각하는 신앙을 품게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에 비례하여 바울에게는 많은 위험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시 에덴으로 도망은 아니죠. 탈출하게 되죠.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미국 교회도 보면 이 말씀에 관하여서는 목사 의존도가 큽니다. 목사가 하는 설교, 목사가 하는 성경 공부 외에는 스스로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사람이 드뭅니다. 물론 성경을 읽더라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눈으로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을 살펴보면 바울은 내가 목사고 내가 말씀의 대언자니까 내가 선포하는 대로 믿어라, 생각하지 마라, 연구하지 마라 라고 강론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펼쳐 보여주며 상세히 풀어서 이해를 도모하는 방식으로 가르치고 사람들이 이해하고 그것을 믿고 그 뜻을 잘 이렇게 새길 수 있도록 돕는 일을 먼저 합니다. 그런 후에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베레아의 교인들을 보면 그 말씀을 간절히 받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정말 진리를 알고 싶은 그 간절한 그 열정으로 받았고 상고했습니다. 읽고 생각하며 그러한가 아니면 거기에 더 깊은 뜻이 있는가 스스로 탐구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탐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옳다 저게 옳다 싸우시라는 <laughs> 말씀이 아니라 성경을 읽을 때 이렇게 저렇게 스스로 질문하며 고민하며 그렇게 묵상하시면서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생긴 질문은 저에게 가져오셔도 좋겠고 서로에게 물어가면서 아, 나는 이게 궁금해. 아, 그러면서 같이 고민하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물어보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제가 모든 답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함께 생각하고 함께 고민하고 정말 함께 그러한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한가라고 생각하고 싶다는 말입니다. 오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내가 공부하여 연구하고 생각했으니 내 해석만이 옳다라고 이렇게 주장하시라는 말이 아닙니다. 말씀을 사모하여 눈이 쇠하였던 우리의 믿음의 열조들처럼 말씀을 사랑하고 그것을 상고하시고 그렇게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고 그 때때로 하루를 살아가시도록 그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성경을 통해 발견하신 하나님의 뜻을 정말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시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도 보면 목사의 설교나 목사의 말씀은 그런 많은 해석 중에 하나의 해석일 수가 있습니다. 목사가 말씀한다고 무조건 목사가 정말 하나님과 똑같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경우는 정말, 정말 아주 극소수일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성경을 대하실 때 진짜 그냥 눈으로만 읽으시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시면서 상고하시면서 정말 질문하시면서 그렇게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고 그 뜻대로 그렇게 살아가시는 그런 탐구하시고 생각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고 그 뜻을 따라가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깨우치시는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깊이 읽고 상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침을 얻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즐거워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그 눈이 쇠하였다 한 하나님 그 믿음의 열조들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에 향한 열정을 주시고 정말 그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고 깊이 고민하고 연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우리가 스스로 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음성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것들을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경을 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사 깨우쳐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